Good'ay everyone. 여러분의 번역을 진단하고 처방하는 Doctor Translate입니다. 네, 오늘 장면은 좀 긴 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장면은 두 영상으로 나누어서 critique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먼저 영상을 보시고 나서 다시 한번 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성하고 우리 아들 앞에 무릎 꿇고 사과한다면.
무릎 꿇을 사람은 당신네들이야.
네, 이 장면을 보고 정말 피가 끓어오르는 그런 어, 느낌을 받았는데요. 어, 먼저 여기에서 저희 한국어에서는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이죠. 반성이라는 표현을 먼저 짚고 넘어가고 싶습니다. 제일 먼저 첫 번째 대사였습니다.
반성하고 우리 아들 앞에 무릎 꿇고 사과한다면.
반성하고 우리 아들 앞에 무릎 꿇고 사과한다면 이라고 이제 하게 되는데, 지금 잘못을 누가 했는데 누구한테 와가지고 사과를 하라는 건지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이제 번역도 그 단어 그대로 번역을 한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단어 그대로 번역하는 것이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근데 만약에 그렇게 번역을 해서 의미가 좀 더 모호해지거나 바뀐다면은 사실은 그것은 별로 좋은 번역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제 반성이라는 표현으로 정말 한자 그대로 뜻풀이를 해서 self-reflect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아, 물론 이제 이제 반성 자체의 뜻이 아, 그 스스로를 뉘우치고 잘못한 것이 없는지 내면을 살펴보는 것이지만, 영어에서 이제 self-reflect라고 하면은 이 한국어에서 가지고 있는 어떤 후회라든지 잘못에 대해서 뉘우친다든지 이런 의미가 사실 상실되게 됩니다. 어, self-reflect 자체는 you look internally or you think introspectively. 그래서 내면에 대해서 고찰을 하게 되는 것이라서 사실 한국어에서 반성이라고 반성이라는 단어가 쓰이는 어, 그런 어떤 의미라든지 아니면 그런 맥락과는 사실 백 퍼센트 일맥상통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반성에 대한 좀 더 좋은 표현을 찾는 것이 첫 번째 진단. 두 번째로는
무릎 꿇을 사람은 당신네들이야.
여기서 무릎 꿇을 사람은 당신네들이야. 하, 정말 멋있는 표현이죠. 여기에서 이제 이 박새로이라는 남자 주인공이 화가 나서 어, 이제 그 회장에게 반박하는 표현이 되겠는데요. 사실 이거 제가 앞에 장면을 살짝 잘랐기 때문에 이 대조가 잘 드러나지 않는데, 제일 처음에 이제 회장이 왔을 때는 그래도 어른이기 때문에 존댓말을 씁니다. 어, 왜 왔냐고요? 라는 식으로 좀 불량스럽긴 하지만 어, 여기 어른이기 때문에 어른 대접을 해주는데, 여기에서는 바로 이제 반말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번역에서도 그러한 차이가 잘 드러나야 됩니다. 이 대, 대사에서의 대, 이 대사에서 드러나는 이 톤의 차이가 잘 드러나야 하는데, 어, 사실 여기에서는 이 대사의 대상을 바꿨을 뿐만 아니라 그 톤 또한 잘 살리지 못한 번역이 되겠습니다. Your son is the one who should get on his knees, not me 라는 의미가 되는데, 사실 여기에서 당신네들이야 라고 하는 표현 자체는 your son이라기보다는 이 집안 사람들, 장가는 사람, 회장을 포함한 아들, 그리고 이 잘못을 뒤덮는데 일조한 모든 사람들을 가리키는 것이라고 보겠, 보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여기서 your son이 아니라 이 당신네들이라는 표현을 잘 전달할 수 있는 번역이 되어야겠는데요. 한 가지 더, 더 짚고 넘어가자면 이 당신네들이라는 것 자체가 특히나 어린애에게 쓰였기 때문에 이 표현 자체가 상당히 어, 상대에게 비난적이고 비판적이고 상대를 낮춰 부르는 표현이란 그런 느낌 또한도 잘 살려주는 것이 포인트겠죠. So let me just say here that um, the way this translation has been done doesn't really carry over the change in tones. Um, and also it doesn't deliver the connotation the word 당신네들 has. It's quite pejorative when it's used in such way. 어, 그래서 이런 표현들을 잘 살려주고 넘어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 영상의 전반부만 진단을 내려드렸고요. 바로 여기에 대해서 처방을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반성이라는 표현에 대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내면적인 성찰뿐만 아니라 여기에서 내가 뭔가 잘못했다라는 어, 생각을 하게 되고 그것을 뉘우친다는 뉘앙스, 한국어에서 쓰는 뉘앙스를 가져가기 위해서 이거를 show remorse, 이제 후회를 보이는, 어, 후회를 하는 이런 뜻으로 가져가 주는 것이 오히려 문맥에 더 잘 맞고 한국어 원문에서 쓰이는 의미를 잘 전달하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한국어에서 너 반성해 라고 하면은 사실 그 잘못을 뉘우치라는 것이죠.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제 remorse, 후회를 이제 포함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지 self-reflect이라고 하게 되면은 뭐랄까 좀 이제 이 한국어의 반성이라고 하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후회보다는 좀 더 내면적 성찰, 이제 내면적 깨달음 얻는 이런 도를 닦는 약간 이런 느낌에 좀 더 가깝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두 번째로, 두 번째 처, 어, 처방을 드리자면은, 아, 아까 말했던 그, 이 박새로이라는 남자 주인공이 이 모든 일련의 사건들을 이 단 한 사람뿐만 아니라 이 장관의 그룹 사람들, 이 문제에 일조한 모든 사람들에게 비난을 하는 어, 그런 표현이 돼야 되기 때문에 이 당신나라는 표현을 you people 이라는 표현으로 바꿔주는 것이 좋겠습니다. 아, you people 이라고 하게 되면은 사실 이거, 이 하나의 그룹을 다 싸잡아서 이제 좀 비난하는, 낮춰보는 그런 의미를 가져가기 때문에 여기에서 어, 제일 처음에 인사말에서부터 이 대사까지 오기까지의 바뀌는 그런 어조 또한도 충분히 전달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은 전반부만 다시 개선된 번역으로 보시고 오겠습니다.
반성하고 우리 아들 앞에 무릎 꿇고 사과한다면.
무릎 꿇을 사람은 당신네들이야.
네, 어떠셨나요? 어, 원래 원문의 어, 내용을 좀 더 잘 전달하고 변형 없이 어, 전달할 수 있는 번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나머지 영상은, 나머지 자막은 다음 영상에서 어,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의견이라든지 아니면은 제가 더 했으면 하는 어, 영상이라든지 자막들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구독도 잊지 말고 해주세요. 그러면 지금까지 Doctor Translate였습니다. 바이바이.